XX 같은 XX 감스트, 부상 입은 손흥민의 욕설, 논란 후 사과. 축구와 게임 관련 유튜브 채널, 인터넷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BJ 감스트가 최근 부상을 입은 손흥민을 향해 욕설을 뱉었다가 질타를 받았다. 감스트는 지난 3월 16일 인터넷 생방송 도중 전날 열린 토트넘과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한 손흥민이 경기 도중 부상을 입고 교체된 상황에 대해 이번에 진짜 거짓말 안하고 손흥민 부상당한 거 왜 이렇게 열받냐. XX 같은 XX라는 발언을 했다가 축구 팬들의 뭇매를 맞았다. 이후 비난이 빗발치자 감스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죄송합니다라는 제목의 영상과 함께 사과를 전했다. 약 1분가량 되는 영상에서 감스트는 오늘 낮 생방송 도중 욕설을 했다. 명백한 제 잘못이다. 손흥민 선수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며 고개를 숙였다. 이어 욕설을 하고 난 뒤에도 그런 발언을 했는지 인지하지 못했고 시청자분들의 지적 이후에야 알게 됐다. 진심으로 죄송하다며 인터넷 방송이라는 핑계로 욕을 많이 했었고 욕설을 줄이라는 조언에도 크게 받아들이지 못했다. 결국 이렇게 큰 잘못을 저질렀다. 손흥민 선수를 오랫동안 정말 좋아하고 응원했던 축구팬으로서 괜히 제 발언으로 인해 피해를 드린 것 같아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선수 본인에게도 사과를 전하겠다고 말했다. 손흥민은 아스날과의 북런던 더비 전반 18분 왼쪽 햄스트링을 부여잡고 쓰러져 교체됐다. 당초 조세 무리뉴 감독과 현지 매체들은 손흥민의 부상 장기화를 걱정했으나 다행히 생각보다 상태가 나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영국 축구 전문 매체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A매치 기간 이후 첫 경기인 뉴캐슬 유나이티드 원정에 복귀할 수 있다. 이르면 주말 애스턴 빌라 원정에 맞춰 돌아올 가능성도 있다고 내다봤다. 도상현 기자 이메일 주소.